마더텅 52쪽 23번입니다. 자, 질량이 같은 두 물체 AB. 오, 굉장히 큰 힌트죠. 그냥 M으로 보면 되고, 자, 얘는 높이 각각 4h, H인 점에 놨더니 5, 5, 5, 그렇습니다. 어? 아, 얘도 H인 점에서 0, 얘도 H인 점에서 0이 됐다는 건가요? 오, 그럼 이 친구는 그대로 나왔는데?
그죠.
그쵸? 오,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게 바로 그 거죠. 얘가 질량이 M이죠. 그럼 얘가 처음에 그거 아까 람다는 P분의 H, 여기서 이제 유래한 결과적으로 요거 이용하는 이제 예시입니다. 운동량과 에너지의 관계. 그죠? 자, 처음 운동량을 비교를 하면 처음 운동량, 그러니까 얘가 여기 밑에서 충돌 전 운동량 말하는 거예요. 충돌 전 P. 자, 충돌 전 P를 알아내기 위해서는 얘네 질량은 어차피 똑같죠?
예.
E도 어차피 상수니까 똑같죠? 근데 지금 에너지가 몇 대 몇이에요? 처음 갖고 있던 포텐셜 에너지가 4대 1이네. 그럼 운동 에너지도 4대 1이네. 그럼 에너지가 4대 1. 그럼 이거 루트 값이랑 비례하니까 얘는 2대 1이고 운동량이 처음 2대 1이란 뜻이에요.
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얘는 2P로 가고 있었다고 칠게요. B는 P로 가고 있었습니다. 근데 얘는 그대로 턴해서 이쪽으로 P로 튕겨나왔죠?
예.
그러니까 똑같은 높이까지 올라왔을 거고, 그럼 얘는 2P만큼 변한 거라고 볼 수 있죠. 충격량이.
그죠.
이 힘시간 그래프에서 넓은 충격량이니까. 자, 그럼 이제 얘만 정리하면 되는데, 얘는 P로 변했네. 이 운동량이 P일 때 얘가 딱 H만큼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 P도 얘도.
그죠.
얘는 P로 돌아 나왔다.
오,
즉 변화량이 3P다.
오,
그러면 이제 얘가 받은 충격량이 A 대 B가 3대 2인데 걸린 시간이, 충돌 시간이 2t 대 3t니까 2대 3이다.
음,
그럼 평균 힘은 이런 관계죠.
그죠.
그러면 2랑 뭘 곱해서 3이 되게 만들어야 돼요. 이렇게 3이랑 뭘 곱해서 2가 되게 만들어야 되니까 이렇게. 그 말은 6 곱하면 5, 9에 4다.
오,
기역 2배, 니은 맞음, 디귿 4분의 9배.
어.
바로 이거죠. 정답은 3번.